존중받는 인격. 아무리 지위, status가 높고 능력, ability이 뛰어나고 돈이 많다 하더라도 인격, personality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은 존중받지 못합니다. 인간의 가치는 소유물, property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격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각자의 인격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무엇이 존중받는 인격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물음표 보다 느낌표를 자주 쓰면 인격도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몇 가지 실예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약속 시간에 늦은 친구에게 이렇게 늦으면 어떡해? 라고 말하고 싶지만 오느라고 힘들었겠다 라고 말합니다. 실수, mistake를 자주 하는 후배, junior에게 또 실수한 거야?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말합니다. 급한 때에 연락이 안 된 친구나 가족에게 왜 그렇게 전화를 안 받나? 라고 말하고 싶지만 큰 일이 생긴 게 아니어서 다행이다 라고 말해봅시다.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꿨더니 부정이 물러나고 긍정이 찾아와 서로가 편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부정, negative은 부정을 낳고 긍정, positive은 긍정을 낳게 됩니다. 부정은 될 일도 안 되게 하지만 긍정은 안 될 일도 되게 합니다. 우리 모두 매일매일 부정적인 물음표 보다 긍정적인 느낌표로 서로 존중받는 인격을 쌓아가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